예수님을 소개하기를 모세 율법, 유대인들이 지키는 규례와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정말로 이 땅에 온전한 생명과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마가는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새 공관복음에 다 기록된 말씀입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이제 길을 가시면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시는데 제자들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밀을 따다가 비벼서 먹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들과 함께 있었던 바리새인들이 그 장면을 보면서 시비를 거는 것입니다. 왜 안식일에 하지 않아야 될 일을 당신의 제자들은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4계명을 어겼다는 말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킴에 있어서 유대인들은 멀리 걸어서도 안 됩니다. 반경 2km를 넘어서도 안 됩니다. 손에 들 수 있는 짐이 계란 한 개 정도 이하여야 합니다. 그 이상 들면 일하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어겼다고 그들은 말하는 것입니다. 그 바리새인들의 비난을 예수께서 들으시고 너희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안식일을 잘못 오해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안식일에 대해서 우리는 잘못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12장 6절 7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너희들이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율법은 언제까지입니까? 예수가 오심을 가리키고 예수가 오시는 때까지입니다. 그런데 그 율법보다 크니 율법이 가리키는 그 분이 바로 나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제 왔으니까 너희들은 그 율법에 매여서 사람들을 비난하고 그 율법에 의해 너희들이 행동하는 모든 것들의 제약을 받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뜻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는 자기 땅에 제자들을 향해서 양식을 주러 오신, 하늘로 오신 떡이라고 말하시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왔다라는 거예요. 성전은 뭘 말합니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하나님 앞에 계명을 지키고자 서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바로 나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은 배고픔을 참고 견디는 것이 아니라 배고픈 자에게 음식을 제공하는 것이 안식일의 참 뜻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대한 경건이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이 대목에 가면 항상 옛날 일이 생각이 나요. 제가 교회에 전도사로, 교육전도사로 있을 때 주일마다 가면 제가 맡은 일이 주일학교를 맡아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을 케어하는 일입니다. 선생님들과 같이 만나는 시간, 함께 나누는 시간, 그 시간을 생각하다가 점심때 되면 거기 가까이 있는 음식점에 가서 식사를 함께 합니다. 교회에서 밥을 먹지만 교회에서 먹는 밥과 또 나가서 먹는 밥이 우리 선생님들끼리 따로 나가서 먹는 그런 자리는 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과 식사를 밖에 가서 주일마다 하는데 어느 날 중고등부 교육전도사가 내게 이 얘기를 합니다. 전도사님, 나 전도사님 따라서 밖에 나가서 교사들과 식사 한번 했다가 죽을 뻔했습니다.
저녁에 목사님께 전화가 왔더라고요. 담임 목사가 전화가 와서 아주, 아주 혼을 내는 거예요. 어따 대고 어디 주일날 나가서 밥을 먹는다고 혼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 참 바르게 사신 분이에요. 철두철미하게 사셨던 분이에요. 그리고 참 그분이 없는 가운데도 낼 줄 알고 대접할 줄 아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작년에 돌아가셨어요. 그 목사님들이 그 의식에는 주일날 아무것도 안 하는 겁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십시다. 나가서 먹는 것과 안에서 먹는 게 뭐가 차이가 그렇게 있습니까? 제게 그 전에 말씀을 하셨어요. 김전사, 그 주일날 나가서 선생하고 먹는다는데 그거 안 했으면 좋겠다. 내가 그랬어요. 아니, 목사님, 우리가 만나는 게 주일날밖에 못 만나는데 평일날 교사들 모여라 밥 먹자. 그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주일날 마치고 예배 마치고 나가서 밥 먹는 거 그것 좀 양해해 주셔야 됩니다. 제게는 아무 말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중고등 전도사가 한번 내 따라 하다가 막 아주 혼이 났다는 그 생각이 아직까지 납니다. 철저한 주의를 지키는 것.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다. 목사님도 주일날 다른 교회에 가서 설교를 맡을 때가 있습니다. 10km, 15km. 이제 그런 거는 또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 법적으로 해석을 하고 그 외형적인 그 문자대로 지켜오는 일이 얼마나 우리에게 힘들었습니까? 말합니다. 내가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뜻을 알아라. 그 뜻을 알면 무죄한 자. 너희들이 정죄하지 않을 것이다. 정죄는 죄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정죄하는 일이 있습니까? 그 정죄의 기준이 뭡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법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섬겨야 돼. 어느덧 그 율법, 모세 율법이 내 속에 나의 율법으로 딱 자리 잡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면서 예수는 그 일에 대해서 다윗의 일을 듭니다. 다윗이 아비아달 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법은 사람을 위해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법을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사울의 눈을 피해서 도망다닐 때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성전 안에 매일 놓여지는 빵, 진설병이라고 합니다. 매일 매일 갈아 놓는, 그건요 아무도 건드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제사장들이 그것을 먹습니다. 버려서는 안 돼요. 그런데 다윗이 배고플 때 그 안에 들어가서 자기도 먹고 자기와 함께한 자들도 주지 않았느냐. 무슨 말입니까? 이 진설병이 하나님을 위해서 놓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와서 잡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에 뜻이 사람을 위해서 진설병을 만들어서 놓는 것도 그 놓는 사람을 위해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멀쩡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남의 부인을 탐해서 그 부인을 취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남편을 전장에 보내서 죽게 만들고, 그리고 이런 제사장만이 먹을 수 있다는 진설병을 먹고 그와 함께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그렇게 내버려뒀던 제사장도 벌받지 아니했습니다. 이 속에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의 은혜가 있다는 사실. 그래서 나는 자비를 원한다. 나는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라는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서 했습니다. 창세기 1장 2장 사건을 보면 6일 동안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제7일 날 안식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피곤하셔서 안식하셨겠습니까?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7일날 쉬신 것은 하나님의 기쁨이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만족이 계셨습니다. 그날의 안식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그 기쁨에 동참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다 만드시고 마지막 사람을 만드신 후에 안식을 하신 하나님의 뜻은 그 사람에게 당신의 그 기쁨을, 당신의 행복함을 그들에게 주시기 위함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예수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존재한다고 말씀하시면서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안식일에도 주인이다. 내가 안식의 주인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안식일이라고 딱 규정된 금요일 해지는 시간부터 토요일날 해지는 시간까지 안식일에만 주인이 아니라 안식일을 주신 하나님의 그 의미, 뜻, 본뜻을 내가 그 본뜻이 바로 나다라는 것입니다. 본뜻이 바로 기쁨이요 온전한 쉼, 내가 바로 그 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쉼으로 오신, 안식으로 오신 그 예수를 믿고 그 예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분명히 우리에게 쉼이, 안식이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될 것입니다. 이것을 놓치면 안 돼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놓치고 있단 말이에요. 어떤 데 보면 참 주일이 참 힘들거든요. 목회자들은 또 더 그렇겠죠. 새벽에부터 막 어떤 목회자들은 하루에 4번 설교하고 5번 설교하는 분들이 계신다고. 근데 그 설교를 하는 것이 그들에게 짐이 되고 어려움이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설교를 해보지만 설교하기 전에는 힘들 것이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어떤 데는 부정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그런데 설교를 하는 자리에 딱 올랐으면 그것이 없어져 버립니다. 오히려 제가 이제 보면 설교하면서 피곤한 것이 뭐냐? 내 생각 때문에 그렇다. 잘하려고 하고 폼나게 하려고 새로운 말을 하려고 하는 그때 바로 내게는 짐이 되고 어려움이 되고 오히려 두려움이 되더라는 얘기입니다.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우리들에게는 이 안식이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거침없이 안식일날 그들이 안식일에 대한 생각을 어떻게 가지고 있는지 아시면서도 거침없이 행동을 하셨어요. 손마른 사람을 고치시는가 하면 오부라진 여자를 고치시기도 하시고 수종병 든 사람들을 고치기도 하시고 안식일에 38년 된 병자를 베데스다 못가에서 고치시기도 하시고 안식일에 눈먼 사람 맹인의 눈을 뜨게 하셨던 예수님의 그 행보는 내가 바로 안식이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깨닫게 하시기 위한 주님의 행보셨습니다.
아멘.
예수는 우리 사람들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바리새인들의 이 질문에 대해서 왜 안식일을 지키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그 질문에 대해서 내가 왔지 않느냐 말입니다. 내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내가 안식이라는 거예요. 내가 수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뜻은 내가 바로 창조주다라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내가 창조주라는 말씀이에요. 창세기 2장 1절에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리라. 골로새서 1장 16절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들이나 정사자들이나 권세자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그 예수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다는 사실은 그가 바로 창조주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그가 주인이라는 거죠.
안식일을 제정하신 것은 복주고 거룩하게 하고 안식하게 하신 분이라는 그 사실을 선포하고 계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멘.
우리는 이 안식일을 제정하신 그분의 뜻을 지켜야 합니다.
아멘.
안식일을 제정하시고 그 안식일을 어떻게 지켜야 할 것인지를 우리는 그분의 뜻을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마가복음 2장 오늘 본문 말씀이 27절에 또 가라사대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요. 오늘 이 안식일이 사람이 기뻐하는 일로 안식일이 사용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기쁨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가 살아왔지만 참 기쁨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무엇을 해야 기쁩니까? 어떤 곳에 가야 기쁩니까? 어떤 일을 해야 기쁩니까? 참 기쁨은 하나님 앞에 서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이에요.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참 기쁨의 일이 아니겠습니까?
아멘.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 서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아멘.
창세기 2장 2절 3절에 하나님의 지으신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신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습니다.
아멘.
일곱째 날을 복주시고 거룩하게 하신 이날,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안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오늘 생각, 우리의 마음은 안식에 있어야 합니다. 안식일을 지키면서 안식을 우리가 등한히하고 안식을 놓친다면 우리는 그 뜻을 헤아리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창조를 다 마치신 후에 그 지으신 것을 보시면서 기뻐하셨습니다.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계속해서 기뻐하셨습니다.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고 일곱째 날에 그 기쁨을 쉼으로 바꾸셨습니다. 완전한 행복으로 바꾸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안식일을 주신 것은 그 의미를 깨닫게 하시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그 기쁨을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축복하시는 약속이 바로 이 안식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이 안식은 시간 속에 내려진 축복입니다. 우리 시간 속에 안식이 내리셨습니다. 온 인류가 공평하게 누릴 수 있는 축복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그 창조하시고 기뻐하시고 쉬셨던 그 하나님의 기쁨을 생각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원하심, 하나님의 쉼, 하나님의 안식이 오늘 여기에 시간 속에 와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아멘.
그건 오늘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라도 하나님의 그 하신 일을 생각하고 그 기쁨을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그 기쁨을 생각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이라는 사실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쁨을 주실 것입니다.
아멘.
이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조건이 바로 그 시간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그 창조하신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사실을 마음에 새길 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요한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안식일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아멘.
하나님의 그 기쁨, 하나님의 온전하신 그 쉼, 그 하나님의 하신 일을 기억하는 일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이 안식일을 주신 하나님의 그 뜻을 찬양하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육신에 치우쳐서 이 거룩한 날을 온전히 거룩하게 지내지 못할 때가